팀 스쿼드 보고 LCK 순위 예측 한번 가볼까? 로스터? 좀 브리온부터 이거 해보고, 모건, 한박, 클로저, 하이프, 폴루. 일단 MBTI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아요. 성향으로 봤을 때 로스터 준수하다. 그러니까 저점이 일단 높아. 왜냐면 한박 선수가 클로저 선수랑 되게 잘 맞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 게, 미드와 정글은 창과 방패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해요. 누군가 공격성을 희생해줘야 돼. 클로저 선수가 창이라면 한박 선수가 방패 좀 밸런스 잡아주는 역할. 제 느낌상 한박 선수가 좀 그런 성향이에요. 세라인 조율 좀 잘 해주고 주도권 센 라인 잘 살려주고, 그러니까 방향성을 잘 정해. 하이프 선수가 개인적으로 구마유시 선수랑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해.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미드 정글 원딜까지의 그 합을 놓고 봤을 때는 창날이 좀 날카롭고 손잡이가 튼튼하다, 뭐 이런 느낌. 자, DRX 우연이가 좀 살짝 창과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밸런스형 미드는 아니야. 손잡이를 누가 붙여줘야 돼. 주한 선수가 좀 손잡이 역할 잘 해줄 것 같고, 주한 선수가 좀 밸런스형 스타일이잖아. 미드 정글 합 합격. 제가 말하는 건 성향이에요. 사람의 그 느낌, 플레이 스타일 이런 걸 봤을 때. 테디 선수가 좀 살짝 아웃복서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근데 안딜 선수가 난 진짜 잘 모르겠네. 게임은 되게 잘하는 선수 같거든, 내 기억으로. 리치 선수가 좀 top에서 밸런스 잘 잡아줄 것 같고, 일단 보류하겠습니다. 지금 다른 팀 bottom을 아직 잘 안 봐가지고 이거 솔직히 못한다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왜냐면 LCK가 bottom이 너무 세. 유럽의 테디 안딜, 뭐 LPL이나 LCS나 LEC 이런 데서 테디 안딜이면은 세 보이는데 LCK라고 하니까 막 그렇게 세 보이진 않아. 다른 팀들이 지금 대충 생각해봐도 막 너무 세가지고. 일단 그래도 로스터 자체는 밸런스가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뭔가 이렇다 할 뚜렷한 장점이 있는 것 같지도 않아요. 자, 다음 농심이네요. 농심. 이번 시즌 로스터 굉장히 잘 짰죠? 킹겐 선수가 제 느낌상 라인전을 찍어 누르는 선수는 아니야. 하지만 잘 안 말리고 자생형 top 잘함. 뭐 아트, 크산테 이런 거. 우리 팀 top이 뚫리진 않지만 가만히 냅두면 후반에 뭔가 캐리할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의 top이에요. 그래서 좀 안정적인 형. 실비 선수도 한타 퍼포먼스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뛰어난 선수는 아니었어. 하지만 무난하게 반은 가주는, 이니시 열 때 열어주고, 안정형이지만 날카로움은 없다? 뭐 이런 느낌이고, 이제 비에고 같은 챔프가 전형적인 이제 숟가락형 정글이거든요. 이제 해주면 캐리함. 그래서 상황을 지켜보고 그 이후에 판단하는 스타일이죠. 그래서 서폿이 굉장히 잘해줘야 돼. 그러니까 실비 선수 같은 경우 서폿이 이제 딜라이트, 리엔즈, 케리아 좀 이런 진짜 S급 서포터들이랑 하면은 좋겠다라고 예전부터 좀 생각은 해봤는데 이 조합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실비 선수가 조금 더 날카로울 필요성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리엔즈 선수가 게임의 판도를 좀 되게 잘 읽거든요.
좀 유연한 게임을 잘해. 근데 이 템포를 좀 따라와 줄 수 있을까? 그게 좀 의문이긴 해. 왜냐면 항상 하위권에 있다 보면은 맞는 연습은 많이 하는데 때리는 연습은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런 팀들은 스크림에서 성적이 한 40% 아니면 반반 이렇게 나올 확률이 높은 게, 강팀은 이런 팀 상대로 좀 실험 픽 같은 거를 되게 많이 하고 굴리려고 좀 더 리스크 있는 플레이를 많이 합니다. 약팀이라고 생각되는 팀들 상대로는. 이제 농심 입장에서는 우리 스크림 그래도 반반 나온다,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고 시즌을 들어갈 수 있지만 그게 함정인 거지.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 진짜 진짜 많아. 그래서 스크림 승률은 제가 항상 말하지만 60% 이상이 나와야 된다. 그래야지 이제 그 시즌이 잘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지우 선수가 거의 테디 선수랑 스타일 성향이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비에고과 느낌인데 일단 판이 깔리면 잘해. 그러니까 원딜의 1 옵션을 충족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본인이 판을 까냐? 이런 능력치 개인적으로 그렇게 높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이게 팀원에 대한 불신에서 오는 건지 아니면은 본인이 좀 더 안정지향적인 건지 이거는 좀 선수의 성향에 따라 달린 거라서. 그래서 테디 선수나 지우 선수가 보면은 폭발력 있는 챔프를 되게 잘합니다. 한번 빨 수 있는 챔프, 이즈리얼, 자야, 닐라, 카이사 이런 챔프들이 상황을 지켜보고 그 한타의 흐름이 정해졌을 때 피지컬을 뽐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챔피언들을 되게 잘 다룬다고 생각을 해요. 피셔 선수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저 선수를 많이 안 봐가지고. 근데 중위권 미드는 되겠다 이런 생각은 했습니다. 라인전 능력 준수하고 한타 능력 되게 준수했어. 못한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이 팀의 좀 행방은 피셔 선수한테 좀 달려있을 것 같아. 눈을 보면 이제 좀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아, 저 선수 어떤 성향일 것 같다 그런 게 좀 있는데 도끼를 좀 품을 수 있는 선수가 좀 부족해 보이긴 해. 그러니까 도끼가 필요한 팀? 피셔 선수가 좀 도끼를 좀 갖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 리엔즈 선수가 분위기는 되게 잘 잡아주고 이제 팀의 중심점은 되게 잘 잡아줄 거예요. 광동 생각보다 좀 세 보이네. 아, 근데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뭔가 고삐를 잡을 사람이 안 보이는데? 버서커 선수는 잘 모르겠어요. 해외에서 잘한 건 알겠지만 보통 해외에서 한국으로 돌아와서 잘한 케이스가 많이 없어서 이 고삐 잡는 게 되게 중요해. 저도 이번 T2 하면서 느꼈지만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거든요. 근데 사공이 없으면 배가 안 가요. 뭐 그런 느낌이야 살짝 지금. 배는 큰데 누가 운전할 거냐 좀 이런 느낌? 뭔가 팀 내에서 고삐를 잡아줄 사람을 확실히 정하고 가는 게 좋아 보인다? 좋아 보인다 이런 느낌? 지금 몇 팀 봤죠? 그래서 PX까지 보고 5팀 중에 누가 이길 건지 이거 한번 정해볼게. 클리어, 랩터, 빅라, 디아블, 켈린. 디아블 저 선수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요. 2군에서 봤을 때 준수했어. 디아블 선수가 어떤 스타일이냐면 굳이 따지면 좀 지우 선수과긴 해요. 켈린 선수 같은 경우에는 피넛 뭐 이런 선수가 필요해. 제 느낌은 살짝 그런 주도적으로 이제 이끌고 가줄 수 있는 정글이 필요한데 랩터 선수가 그런 스타일은 아니라고 느꼈거든 난. 빅라 선수도 옛날에 잘했고, 아 뭔가 구심점이 없어 이 팀도.
이 구심점이 있고 없고 차이가 진짜 이게 팀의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서로 서로 알고 다 같이 으쌰으쌰 하고 가면은 괜찮은데 진짜 뭐 아니면 더 좀 이런 느낌이라서 팀이 살짝은 애매하다. 그렇게 강팀처럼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5팀 봤죠? 한번 평가 한번 해볼게요. 폭스랑 광동, 이게 동부리그였잖아. 농심, DRX, 브리온. 소거법으로 진행해볼게. 구심점이 없을 것 같은 팀. 폭스, KDF. 굳이 따지자면은 DRX가 폭스랑 광동보다는 세 보이긴 해. 리치 선수가 되게 주도적인 걸로 생각이 되거든, 느낌만 봤을 때는. 근데 그렇다고 DRX가 농심하고 브리온보다 세냐? 이건 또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되게 선수 개개인으로만 놓고 보면은 브리온이 되게 약할 것 같거든요. 근데 이 밸런스가 브리온이 되게 좋아, 밸런스가. 그래서 난 브리온하고 농심을 DRX보다 앞에 요렇게 소거법으로 딱 하면은 요런 느낌이 될 것 같거든요, 동부에서는. 근데 이 중에서 또 누가 세냐? 전 지금 당장만 놓고 봤을 때는 클로저 선수가 피셔 선수보다는 확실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1라운드 때는 브리온인데 2라운드 때는 농심 뭐 이런 느낌이라서 뭔가 최종 성적만 놓고 보면 농심, 브리온, DRX, KDF, 폭스 뭐 이런 느낌인데 농심하고 브리온은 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딱 요 정도 느낌이긴 해. 아, 쉽지 않네 이거. 아, 오랜만에 이런 거 생각해 보려니까 아, 근데 재밌다 확실히. 아, 난 유튜브가 맞나? 나 진짜 피드백 하는 것보다 이런 게 더 재밌어. 나 그냥. 근데 확실히 근데 성취감은 그 프로판이 좀 더 있긴 하더라. 자, 서부 한번 가볼까? 서부? 자, 그럼 KT부터 한번 볼게요. KT부터. 일단 MBTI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제 느낌상 top I야, 커즈 I야, BDD I야. 덕담 선수 MBTI 왠지 E 같은데 뭔가 I일 거야. I가 더 큰 것 같아. I. 덕담 선수 딱 보면 나랑 뭔가 잘 맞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 덕담 선수 뭔가 IST까지 맞는 것 같은데 J는 아닐 것 같고 뭔가 느낌상 P, ISTP 좀 요런 느낌이거든요. 서대길씨. 웨이 선수 모르겠네. 웨이 선수는 제가 봤을 때 E 같은데 내가 아는 그 웨이 선수가 맞나? I 4명에 E 1명이면 베스트긴 하거든 진짜. 웨이 선수가 그래도 좀 주도적이니까 다행이야. I 5명이 아니라서 진짜 다행입니다. 이거는 그래도 고삐를 잡아줄 사람이 난 서폿에 있다고 생각해. 커즈 선수도 살짝 I이긴 하지만 I 사이에서는 E가 되는 느낌. 적응형 E 느낌. 아, 근데 top이 너무 콜이 일단 없을 것 같고 그럼 정글이 좀 답답해 하면서 top을 콜 하라고 할 거고, 근데 커즈 BDD 하면은 알잘 딱 할 것 같기도 하면서 덕담 선수 알아서 잘 할 것 같기도 하면서 웨이 선수가 이제 거기다 이제 킥을 한번 넣어주는 착. 나쁘지 않다 이 팀. 오케이, 괜찮다. 웨이가 킥이야 이거. 웨이 선수 잘합니다. 일단 BDD 선수가 굉장한 장점을 가지고 있죠. BDD 선수가 이제 라인전만큼은 진짜 탑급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주 날카로운 창 같은 선수. 웨이 선수가 약자 멸시를 잘해. 그래서 팀이 이기고 있을 땐 굉장히 잘해. 근데 이제 지고 있을 때는 조금 아쉬운 모습을 좀 보이긴 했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기고 있을 때도 확실히 괜찮아. 그래서 난 커즈 웨이 이 조합 괜찮은 것 같아. 덕담 묵직하게 딜 넣어주면서 BDD가 중심 딱 주도권 잡아주면서 이제 이 주도권이 웨이로 가면서 느낌 나쁘지 않아.
여기 KT 나쁘지 않다. 자, 디플기아 좋습니다. 진짜 top 라인전 잘하고 정글 성장 잘하고 캐리력 있고 쇼메이커 라인전 준수하고 한타 능력은 top급이고 게임 유연하게 되게 시야 넓게 잘 쓰고 맵을 넓게 쓰고 잘하고 에이밍 선수 라인전 괜찮고 베릴 선수 주도적이고 한타 이니시 잘 열고 괜찮은데? 제가 깔 게 없는데 이거는 솔직히 왜 이렇게 이 팀이 왜 이렇게 우승할 것 같지 나? 준우승 우승할 것 같냐 이렇게 내년에 2020년에 막 담원이 보여 이 팀에서. 맞아요. 이번에 케스파컵 제대로 안 봤어요. T1컵만 보고. 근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되게 고점이 높아. 엄청 고점이 높은 게 베릴 선수랑 루시드 선수가 진짜 잘 맞을 것 같고 제2의 캐니언 베릴 이런 느낌이라서 일단 고점은 엄청 높아. 근데 그 고점이 안 나올 팀이 아닌 것 같아. 이게 핵심이. 솔직히 그리고 이번 케스파컵은 저는 진짜 아예 전 LCK랑 그렇게 상관없다고 생각해서 막 각 잡고 빡세게 하는 그런 리그가 아니란 말이야. 너무 진지하게 볼 필요는 없어요 그거를. 근데 확실한 거는 이 팀 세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mid bottom 라인전 능력이 살짝 불안하긴 한데 그러니까 중후반 가면 거의 최상급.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라인전 능력이 살짝 불안한 정도라는 거는 여러분 이제 비교군이 전 개인적으로 초비 선수가 쇼메이커 선수보다 라인전을 더 디테일 있게 잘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반대로 한타는 저는 쇼메이커 선수가 좀 더 디테일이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장단점이 뚜렷해가지고. 근데 그거를 커버시켜 주는 게 이제 캐년하고 베릴 선수가 이제 유연하게 mid bottom 게임으로 풀어나가면서 이제 잘 성장하고 후반 캐리가 나왔던 거지. 고점 굉장히 높다. 진짜 고점만 놓고 보면 준우승 우승할 것 같은 팀이에요. 롤드컵 우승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팀이다. 다음 팀 가볼게요. 다음 팀 대황 T1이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우스 선수가 나갈 거였다면 난 도란 선수가 오는 게 진짜 엄청 호재라고 생각을 한 게 뭐냐면, 전 이 로스터에 가장 잘 맞는 top은 창과 같아요. 창과 같아. 양날의 검 느낌. 이런 생각을 항상 했어요. 근데 여기에 딱 맞는 선수가 들어와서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 5명 전부 다 도란 선수 같다는 거는 저는 완전 반대합니다. 일단 구마유시 선수가 인게임적으로 outgame적으로 그 중심점을 잘 잡아준다고 생각해요. 밴 픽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페이커 선수가 뚝심 있게 팀의 기둥이야. 그러니까 이게 중심점이랑 기둥이랑 무슨 차이냐면은, 페이커 선수가 대지의 뿌리라면은 이제 구마유시 선수는 그냥 딱 솟아 올라와 있는 그냥 나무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 열매를 맺어주는 게 이 케리아 선수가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엄청 주도적이죠. 딱 봐도. 옛날에 고스트 베릴 같이 구마유시 케리아 이 조합이 진짜 다시는 볼 수 없는 역대급 그 bottom 환상의 듀오라고 생각을 해. 사람이 여러분 언제 발전하는지 아세요? 어느 정도의 불편함, 불합리함 이런 걸 느끼면서 발전을 하거든요, 여러분. 제 생각에는 그 구마유시 선수랑 케리아 선수가 잘 맞을 수밖에 없는 게, 구마유시 선수가 좀 안정적으로 본인 할 거를 알아서 찾아서 함. 그리고 케리아 선수가 게임을 되게 유동적으로 잘하거든요. 유동적으로 잘 읽어. 맵 전체를. 페이커 선수랑 마찬가지로 맵을 넓게 쓰는 거죠. bottom 라인전을 하면서 top의 상황을 보고 이제 손익 계산을 하는 거. 이게 진짜 흔히 볼 수 없는 그런 서포터들의 능력인데 이 능력치를 진짜 고평가를 합니다. 케리아 선수한테. 엄청 적극적이야. 그냥 플레이하는 것만 봐도 자기가 뭘 할지 딱 꽂혀 있고 거기에 대한 플랜과 모든 자원을 쏟아부어. 근데 이것도 페이커 선수가 비슷한 방향성을 서로 가지고 있어. 게임을 둘 다 잘하니까. 그래서 이 둘이 게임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사이를 연결해주는 구마유시 선수랑 오너 선수가 너무 찰떡이다. 그래서 이게 누가 더 잘하고 못하고 이런 것보다 항상 얘기하지만 시너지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 도란 선수가 이제 중요한 게 그 변수, 유연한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이런 선수들 특징이 저점도 굉장히 낮게 나올 수 있거든요. 이제 이런 느낌이죠. 주사위가 있지만 눈이 이제 6개라고 칠게요. 1, 2, 3, 4, 5, 6이라고 생각하잖아 보통. 근데 이런 선수들 특징이 1, 1, 6, 6, 5, 5 뭐 이런 느낌이에요. 확률적으로 놓고 보면은 6개 중에 4개가 성공이야. 솔직히 좋은 전략이지. 이게 계속 누적되다 보면 이게 게임 중에 계속 굴러가는 거예요, 주사위를. 이제 약팀들 특징이 뭐냐면은 주사위에서 1이 나올까봐 안 던지고 그냥 안정적으로 3을 가져가. 이런 선택지가 있어. 약팀의 특징인데, 근데 보통 강팀의 특징들은 1이 나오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부딪히기 때문에 더 좋은 수가 계속 나오고 그걸 끊임없이 굴리기 때문에 항상 이득을 보진 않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 이득을 보려는 플레이를 많이 합니다. 변수 없는 플레이가 아니고 보통 이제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top에서 뭐 5를 이득 봐. 그럼 bottom에서 5를 손해 보더라도 이 플레이를 하면 최소한 손해는 보지 않아. 최소한 0을 얻어가는 거지. 상대가 실수하면 5를 얻는 이런 플레이가 롤에서 진짜 중요한 플레이거든요. 상대가 이거 대처하면 우리 어쨌든 손해는 안 봐. 근데 상대방이 대처 못하면 우린 무조건 이득 봐. 이 플레이의 방식의 연속성이 진짜 중요한데 T1이 추구하는 게임의 방향성이 이런 방향성이란 말이에요. 굉장히 강팀들의 특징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제우스 선수의 그런 빈자리를 부족하지 않게 메워줄 수 있는 유일한 선수다라고 생각해요. 도란 선수가 아니고 다른 선수가 왔으면 잘 안 맞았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해. 조금 삐걱거릴 수도 있긴 할 듯, 초반이라서. 젠지 상체는 그대로죠. bottom에 이제 룰 듀오로 바뀐 그런 케이스인데, 예전 로스터하고 비교를 해보면 듀로 선수가 잘하긴 잘하는데 1군의 그 정도의 레벨을 따라올 수 있을까, 이게 좀 걱정이긴 해. 그러니까 리엔즈 선수보다는 아직 게임 지식이 좀 부족할 거고, 그리고 형들 사이에 있어가지고 발언권에서도 아마 밀릴 확률이 높고, 그러니까 듀로 선수의 장점이 나오려면은 그래도 원딜이 좀 유하고 맞춰주고 해줘야 되는데 룰러 선수가 그런 성향인가? 그런 성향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근데 룰러 선수는 좀 본인이 먹고 싶어하고 본인이 캐리하고 싶어하는 그런 성향이 좀 크지 않아요? 내가 느끼기론 그랬거든. 그러니까 서폿을 올려보내는 것보다 자기 한 라인 더 먹어서 내가 먹어서 캐리한다는 느낌. 그래서 실제로 캐리 스탯이 되게 높기도 하고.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 롤이 자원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지금 상체에서 캐니언, 초비, 기인 선수가 엄청 먹어댈 텐데 여기서 룰러 선수까지 계속 먹어대면은 이 중심점을 잡아줄 사람이 베릴하고 리엔즈 말고는 솔직히 LCK에 보이지가 않아. 게임 외적으로도 이게 잘 잡아줘야 되고 게임 내적으로도 잘 잡아야 되는데 룰러 선수가 그런 성향인가? 그러니까 잘 맞춰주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나는 bottom이 약점이었다고 생각을 절대 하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이 기인, 캐비, 초비 이 세 명의 플레이 스타일을 봤을 때 bottom까지 그런 롤을 추구하면은 게임이 굴러가질 않아. 그치? 주인공 5명이 모이면은 진행이 안 돼요, 게임이. 그거를 감안해야 돼요. 그 조연의 역할을, 완벽한 조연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서포터가 제 생각에는 베릴과 리엔즈라는 거죠. 그래서 되게 잘 어울리는 거지. 생각해봐. bottom이 자생만 하면은 기인, 캐니언, 초비는 아무런 변수 없이 알아서 냅둬도 잘 크고 캐리해. 그러니까 bottom이 시간을 벌어줘야 되고 턴을 벌어줘야 되는 거지. 저투자 고효율이 나오는 그런 챔피언들을 했을 때 그만큼 상체가 편해지는 거죠. 라인 클리어 좋고 뭐 정글 개입 없어도 자생되고 이런 챔피언들이 있잖아. 뭐 직스라던가 바드라던가, 그쵸, 진 막 이런 애들. T1도 비슷한데 T1도 top이 그만큼 세게 가려면 bottom이 시선을 끌어주고 그 최소한의 자원으로 top으로 굴려야 돼. 진짜 이것도 비슷한 이론인데 제우스도 엄청나게 디테일 좋고 공격적인 라인전을 하지만 그만큼 bottom이 유연하게 상체 쪽에 힘을 실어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게 빛나는 것도 맞아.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젠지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이게 좀 이제 의문이라는 거지. 룰러 선수는 솔직히 그냥 가만히 냅두면은 성장 잘하고 잘할 것 같은데 듀로 선수가 나 진짜 엄청 힘들 거라고 봐. 게임적으로도 많이 배우겠지만 지금 이 팀에서 4명의 밸런스를 잡아줘야 되는데 체급 자체는 굉장히 세다. 근데 절대 약한 로스터는 아니죠, 젠지가. 하나도 굉장히 세 보이는데. 지난 시즌 우승팀이죠. 서머의 우승팀. 정글 서포트 시너지 완벽하고 원딜 잘하고 제카 라인전 준수하고, 제카 선수의 약점이 좀 성장형 메이지가 좀 아쉽다는 그런 생각이 좀 했었거든요. 뭔가 상황이 벌어지고 나서의 피지컬은 되게 좋은데 제카 선수가 저는 메타를 진짜 많이 탄다고 생각해요. 메타를. 제카 선수가 살짝 그 적당한 거리 있잖아. 아칼리 막 사일러스, 요네 막 이런 애들은 엄청 기가 막히게 다루는데 좀 아쉬웠던 거는 코르키랑 아지르 조금 아쉬웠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근데 제우스 선수도 라인전 진짜 잘하고 피넛 선수랑 잘 어울릴 것 같고. 근데 제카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그치, 저게 맞아. 결국 깎아와. 프로에서 쓸 수 있을 정도의 숙련도까지 깎아와요. 이게 진짜 쉽지 않은 건데 맞아요. 코르키도 깎아왔고 아지르도 결국에 깎아왔어. 근데 이제 그런 거죠.
아지르 사기단만큼, 비둘기 사기단만큼 그걸 깎아왔냐. 쓸 수 있고 잘하지만 사기단까지는 아니다. 딱 요 정도였어. 근데 한화도 진짜 충분히 우승할 수 있는 로스터라고 생각해요. 와, 쉽지 않은데 서부 왜 이렇게 다 세 보이냐? 서부로 와서 그런가? 개인적으로 우승할 것 같은 팀은 이게 메타를 보고 하면 확실히 딱 감이 올 것 같은데 지금 메타로 치면 저도 한화 아니면 T1? 아, 나 DK가 좀 세 보여 진짜. DK. 나 로스터만 놓고 봤을 때는 한화, T1, DK가 제가 좋아하는 시너지를 갖고 있는 조합이긴 해요. 아, 그냥 로스터만 보고 평가하는 거예요. 예, 로스터만 보고. 고점 기준이면 근데 무조건 T1이 우승이긴 해. 이건 반박 불가야 지금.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서부 이렇게 나오고 동부 이렇게 있는데 순위 한번 매겨볼까? 일단 5등 6등에 5등 6등에 KT랑 농심이 알 것 같은데. 아, 근데 브리온이 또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와, 이게 5등 6등 5, 6, 7등에 KT, 농심, 브리온 섞여 있을 것 같고 8, 9, 10에 DRX, KT, 폭스 이런 느낌이고 1, 2, 3, 4에 T1, A, 한화, 젠지, DK 이런 느낌. 강중약 이런 느낌으로 딱 나눌 수 있겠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런 게 있어야 재밌어 원래. 이렇게 했는데 다 틀리면 또 재밌고, 어디서 뭐 갱맘이 이랬다는데 너 롤 알못이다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쵸, 이제 추측일 뿐이다. 아, 근데 오랜만에 방송하니까 재밌네요 여러분. 저희는 내일 신혼여행을 가기 때문에 1월부터 제대로 방송을 할 예정이니까 뭐 LCK나 중계 이런 거 한번 많이 봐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있어요. 누바.